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 말씀을 통해 소개된 성령의 열매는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그리고 절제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덕목이 아니라 그리스도인들이 맺어야 할 삶의 열매들입니다. 우리들의 삶이 세상과 구별되는 이유는 바로 이런 열매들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그 삶의 향기와 열매로 하나님을 증거합니다. 그리스도를 통해 변화된 우리들의 삶은 누군가에게 위로와 희망이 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요즘 뉴트로라는 단어가 유행합니다. 과거의 것에 새로운 의미를 부여해 다시 돌아오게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때로는 우리의 믿음이 옛 습관처럼 희미해질 때가 있지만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새롭게 갱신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다시 하나님 앞에서 진실하고 충성된 삶을 살아갈 때 우리의 향기와 열매는 다른 이들에게 하나님을 증거하는 통로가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은 이러한 향기를 풍기고 있습니까? 어떤 열매를 맺고 있습니까? 이 시간 우리들의 모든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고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삶을 시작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를 부르사 주님의 향기를 풍기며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삶으로 인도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사 진실하고 충성된 믿음으로 살아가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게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